지난 십삼 일 동두천시 장애인복지관에서는 이천십이 년도 송년축제 따뜻한 행복바이러스가 개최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문화인의 밤이 지난 십칠 일 동두천 농협 하나로 웨딩홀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십팔 일 시청 상황실에서는 지역복지 네트워크 증진을 위한 동두천시 지역사회복지 대표협의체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셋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연말이 다가오면서 동두천시에도 이천십이 년을 마무리하는 많은 행사들이 개최하고 있는데요. 동두천시 장애인복지관에서 진행된 이천십이 년도 송년축제 따뜻한 행복바이러스 현장입니다. 동두천시 장애인복지관에서는 지난 십삼 일 한 해 동안 복지관과 함께해온 분들을 초대해 이천십이 년도 송년축제 따뜻한 행복바이러스를 개최했습니다. 복지관 강당에서 진행된 이번 축제는 지역 내 유관기관, 후원자, 자원봉사자와 복지관 이용자, 직원 등 사백여 명이 함께 모여 감사 인사를 전하고 사회통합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이날 우수 이용자와 우수 지원자 표창, 후원자 및 자원봉사자 감사패 전달 등이 이어졌으며 식전 행사도 마련돼 보는 이로 하여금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시장님, 이 자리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윤동인 관장은 이번 행사를 통해 참여하는 지역 주민과 장애인 및 직원들이 하나가 되고 모든 사람에게 행복이 전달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예, 솔직한 제 심정입니다. 다 생각나는 분들이 정말.
동두천 문화원에서 주최한 이천십이 년도 문화인의 밤이 지난 십칠 일 열렸습니다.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로 마련돼 그 풍성함을 더했습니다. 지난 십칠 일 이천십이 년도 문화인의 밤이 동두천 농협 하나로 웨딩홀에서 열렸습니다. 동두천 문화원이 주최한 이번 행사에는 오세창 시장, 임봉재 부시장, 박형덕 의장 등 많은 내빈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으며 그 외에 수상자 및 수료생을 포함한 약 삼백여 명이 함께 참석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일부 문화학교 수료식 및 기념식과 이 부 문화인의 밤으로 나뉘어 진행됐으며 유공자 표창 및 문화학교 수료증 수여와 신입회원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또한 축시낭송과 문화학교 발표회가 이어지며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로 이천십이 년 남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동두천시 지역사회복지협의체를 아시나요? 동두천시 복지사업 전반에 걸쳐 복지 문제의 방안 모색과 서비스 제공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는 단체인데요. 지난 십팔 일 시청에서 대표협의체 회의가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 지역사회복지협의체는 지역복지 네트워크 증진을 위해 지난 십팔 일 시청 상황실에서 지역사회복지 대표협의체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대표협의체 위원 스물네 명이 참석해 신규 위원 위촉장 수여, 이천십삼 년도 지역사회복지협의체 사업계획과 사회복지법인 외부 추천 이사제 운영계획 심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사회복지사업법 개정에 따라 사회복지법인 운영의 투명성 및 개방성을 높이고 민주적이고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실시하는 사회복지법인 외부 추천 이사제 운영계획에 대해 심도 있게
오늘 여러분 참고하기 위해서 오늘 날린 위문에도 삼 년 동안 또는 날이 갈수록 지성씨는 조금 점점 더 많이 마을까지 그 역할을
심의 의결하는 기능을 하며 유축지 스물네 명, 장애인층 네 명, 총.
토론했습니다. 앞으로도 지역사회복지협의체는 동두천시 사회복지 전달체계 개선에 기반을 마련하고 우리 시의 지속적인 복지 발전을 위해 위원들 간의 활발한 교류 증진을 도모할 예정입니다.
간에 지역사회 대표협의체 운영 이번에는 대표협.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